제가 며칠 동안 그 쇼킹한 사건들을 많이 경험했어요. 옛날부터 어른들이 임신한 임산부는 조심해야 될 음식들이 있다고 했죠. 알고 있는 거 뭐예요? 조심해야 될 음식들. 뭐 오리를 먹으면 오리처럼 이렇게 발이 붙어서 나온다. 닭. 닭을 먹으면 닭살이 된다. 그렇게 우리 조상들은 경험으로 임산부는 이런 거 이런 거 먹었더니만 이렇게 태어나더라 애들이. 그래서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들었죠. 정말 그런 사례가 있어요. 며칠 전에 어떤 보살님이 오셨어요. 오셨는데 그 손자가 지금 삼십육 개월인데 간 수치가 이백이래요. 이백이면 병원에 입원해야 될 수준이잖아요. 그리고 이 손자가 진단이 나왔는데 근무력증. 근무력증은 뭐냐? 근육이 소실되면서 결국에는 근육이 없어지고 뼈하고 가죽밖에 안 남아요. 그러다가 죽게 돼요. 근무력증은 치료 불가능해요. 치료한 사례가 없대요. 치료약도 없고 근무력증 걸리면은 근육이 점점 점점 없어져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이 목구멍에 있는 근육까지 사라져서 결국에는 죽게 되는 병이에요. 그것도 갑자기 죽지도 않아요. 차츰차츰. 옛날에 제가 한 십 년 넘었어요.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돼가는데 제가 이 근무력증을 치료한 사례가 있어요. 이분이 육 개월 사이에 뼈하고 가죽밖에 없는 거예요. 오십 대 여자분. 이 근무력증을 치료했는데 원인이 뭐였냐면 이사를 잘못 갔어요. 그때 당시에 처방을 하고 잘못 들어온 물건 치우고 이러고 나서 움직이도 못하고 목구멍으로 미음도 겨우 삼키던 사람이 알바까지 하는 모습을 보고 그분들하고 인연이 끊겼어요. 삼십육 개월짜리가 근무력증에다가 간 수치가 이백.
제가 임신했을 때 뭘 먹었네. 여기 딱 요 자리에 턱 해갖고 뭐가 붙어 있는 거예요. 개구리도 아니고 이거 뭐지? 자라도 아니고 이거 뭐지? 보살님, 며느리가 임신했을 때 이거 뭘 먹었어요? 이랬더니만 영덕게를 많이 먹었대요. 맞아, 게야, 게. 게가 오물이면 딱 요 상태거든요. 여기에 딱 붙어있는 거예요. 영덕 가까이의 고향이래요. 그래서 영덕게를 좋아해가지고 임신해서도 그 영덕게를 그렇게 즐겨 먹었대요. 영덕게가 애기 등짝에 붙어있는 거예요. 더 신기한 건 이 할머니가 얘기했는데 말을 할 때부터 여기 가렵다고 긁어달라 한대요. 딱 이 자리. 반점도 하나도 없고 아토피도 없고. 그런데 얘는 긁어달라 한대요. 지금 삼십육 개월이니까 손이 이 뒤로 가잖아요. 하루 종일 여기 긁어대요. 가렵다고. 아무것도 없는데도. 자, 영덕게가 발로 턱턱턱턱 긁으니까 얼마나 가렵겠어요. 우리 눈엔 안 보이지만 에너지가 붙어있는 거예요. 영덕게는 근육이 있어요? 근육 없죠? 살이 붙었다가 살이 또 사라지고 다시 살이 붙었다가 이러는 거예요. 근육은 없어요. 나중에 뼈하고 가죽밖에 안 남는 그 증상하고 똑같잖아요. 영덕게 방생 많이 하고 참여하고 다시 영덕게 드시지 마세요. 그러면은 애가 효과를 볼 것입니다 했어요. 애기라서 효과가 더 빠를 거예요. 근무력증이 치료 불가능인 그런 병이지만 원인을 알고 방생하고 다시는 그런 잘못을 하지 않으면 치료는 된다는 거예요. 스위스에서는 랍스타나 게 종류가 통각이 발달해가지고 죽을 때 엄청난 고통을 느낀대요. 그래서 살아있는 게를 요리하지 않는 법을 만들었대요. 그렇게 통증을 느끼는 강도가 세다는 거예요. 우리는 몇십만 원 되는 영덕게를, 랍스타를 맛있다고 산채로 요리한 거를 다 그거 업이 되는 거예요. 엄청난 업이.
전에 직접 들은 얘기예요. 경기도 이천에서 옛날에 먹고 살기가 힘들 때 쥐를 잡아서 먹던 집이 있대요. 애를 임신해서도 먹었겠죠. 여자아이가 하나 태어났어요. 너무 이뻐요. 근데 얘가 한 일곱, 여덟 살 되니까 이 어깨에 쥐털이 나는 거예요. 수술하려고 해도 이게 혈관을 이렇게 감싸고 있어갖고 도저히 수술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나이가 들었어요. 시집을 보냈어요. 남편한테 소방받았대요. 남편이 기겁을 하는 거예요. 징그러운 모습을 보니까 쥐털이 그냥 숭숭숭숭 났는데 어떻게 같이 살겠어요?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임신했을 때는 음식을 가려야 된다는 거. 그리고 옛날에 임신하면은 절대 살생하지 말고 살생하는 거 보지도 말라고 했어요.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살생하지 말라 이렇게 하잖아요. 누구를 위해서겠어요? 쥐를 위해서겠어요? 영덕개를 위해서겠어요? 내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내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살생하지 말아야 돼요. 그게 다 업으로 와서 나한테 고통이 오는 거니까. 우리 남동생이, 노루표 남동생이 노루를 임신하는 날 먹어서 이십 년 동안 칼 들고 난리 피우고 때려 부시고 했잖아요. 애를 임신할 때는 궁중에서는 날을 잡잖아요. 날을 보고 좋은 날, 그리고 정말 깨끗하게 며칠을 유지하고 그렇게 해서 임신하게 했어요. 요즘은 몸에 좋다고, 정력에 좋다고 개고기 먹고 뱀탕 먹고 임신하게 되면 빛을 받으려고 자식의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난리 피우는 자식을 낳았는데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이 생에 지은 거는 생각 안 하고, 보살님, 보살님 입장에서 보살님을 죽여갖고 개소주 내린다 생각해보세요. 끔찍하죠. 개 입장에서도 끔찍한 거예요.
우린 상대방 입장을 생각 안 하고 입의 즐거움을 위해서 산낙지 먹어대고, 입의 즐거, 즐거움을 위해서 영덕게 먹고, 맛있다고 비싼 거라고 회 먹고, 그게 다 큰 업이 되는 줄도 모르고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고통스러운 삶을 선택하는 거예요. 행복한 삶을 갖고 싶다면 상대방에게 고통을 주지 말아야 되겠어요. 살생하지 말고 함부로 아무거나 먹지 말아야 돼요. 초기 경전에 보면 부처님께서 고기 먹지 말라는 이유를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왜? 그 살을 먹게 되면, 닭고기를 먹게 되면 닭을 볼 때 먹을 걸로 생각된대요. 살아서 움직이는 저 닭을 보고 아 맛있겠다. 개를 보면서 개고기를 먹게 되면은 집에 치, 키우는 개까지도 아 저거 몇 그릇 나오겠지? 그러면서 잡아먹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사람까지도 먹을 걸로 생각된다 해요. 점점 점점 발전돼서 이렇게 살아있는 생명을 나와 동등하게 보지 않으면 나중에는 사람까지도 인육까지도 먹게 된다는 거예요. 인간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살생을 멈춰야 돼요. 더 이상 업을 멈춰야 돼요. 그래야 행복이 오는 겁니다.